안녕하세요, 마키짱입니다. 네, 이번에는 제 다낭여행 4일째입니다. 오늘은 다낭 시내 위주로 돌아볼 건데요. 그래서 제가 오늘은 10시 반까지 호텔에서 좀 잠 좀 자고 조식도 푸짐하게 먹고 나왔습니다. 네, 오늘은 제가 이제 4박 5일 여행이기 때문에 한국 가기 마지막 날이라서 오늘 쇼핑, 그리고 마사지, 그리고 맛있는 거 먹는 거, 네, 그렇게 조금 여유롭게 일정을 잡았어요. 그러면은 저의 4일째 다낭여행 한번 보실까요? 4일째 아침, 오늘은 시내 위주로 돌아다닐 거라서 아침을 든든히 먹습니다. 맛있게 먹을게요. 한시장으로 바로 가려고 이동 중이에요. 네, 한시장은 옷 같은 거 사실 때 가면 좋은데, 원피스가 보통 한 벌에 4,000원 정도 하고, 그 다음에 뭐 웬만한 옷들 이렇게 남방 같은 것도 3, 4,000원 밖에 안 합니다. 근데 여기가 가격을 엄청 처음에 높게 불려요. 그래가지고 흥정을 잘 하셔야 돼요. 요 황금색이 용갈입니다. 네, 이렇게 한시장 도착했습니다. 한시장은 이렇게 기념품이랑 그리고 막 건어물 이런 거 팔고 있고요. 저기 안쪽에 이렇게 옷이 팔고 있어요. 그러면 가볼까요? 네, 이렇게 젤리나 뭐 이렇게 견과류, 커피 팔고요. 지금 이거 찍고 있는데 옆에 바가지 당한 한국분이 보이시네요. 네, 여기는 바가지가 좀 많아요. 그러니까 화폐 단위가 크니까 가격 혼동하지 마시고 싸게 사세요. 그러니까 원피스는 8만 동 밑으로 사셔야 됩니다. 1층은 뭐 기념품, 2층부터가 옷인데요. 지금 한국분들 눈탱이 <laughs> 맞는 거 지금 방금도 봤는데, 여기 화폐 단위가 크니까 가격을 갖다가 잘못 사시는 분들이 많아요. 여기에서 원피스는 8만 동 밑으로 사셔야 돼요. 4,000원 밑으로 8만 동. 네, 금액 화폐 크니까 헷갈리지 마시고요. 이렇게 아오자이도 팝니다. 아오자이 이렇게. 여기는 이제 옷뿐만 아니라 이렇게 신발, 나이키 짝퉁, 명품 짝퉁 이렇게 있어요. 이렇게 여기가 다 2층이 다 옷가게, 신발가게, 모자가게. 여기 옷은 이렇게 화려한 원피스부터 남방, 애들 옷, 수영복 다 있어요. 이렇게 애들 옷도 있고요. 마음에 드는 옷 이렇게 고르신 다음에 가격을 흥정하면 됩니다. 이렇게 애들 옷, 애들 수영복. 와, 옛날 여기서 옷 샀었는데 블로그 올린 다음에 여기 사람 많아졌다고 하더니 진짜 많아졌네요. 오, 아줌마 나 알아볼까?
네, 저는 이렇게 살려고 합니다. 옷, 신발도 있어요. 써봐봐. 안 어울려. 이렇게 한시장에서 쇼핑 끝났고요. 가격은 흥정을 하셔야 된다는 거. 처음 부르는 가격으로 사시면 안 되고요. 자, 이제 너무 지치네요. 여기 너무 더워요. 너무 더워. 저희 여기서 옷 이렇게 이만큼 샀고요. 아, 지금 너무 더워가지고 걸어다니기 힘들어서 지금 마사지 받고 점심 먹으려고 합니다. 마사지 받으러 왔는데요. 시에스타에서 받으려고 해요. 오, 여기 추천받아서 왔는데 되게 럭셔리하다. 오, 무슨 명품 같은 것도 파는 것 같아요. 네, 오일 같은 거를 이렇게 고를 수 있는 것 같아요. 라벤더, 로즈, 레몬. 아, 오늘 레몬 해봐야겠다. 이렇게. 그리고 이거는 음료. 가격표 한번 볼게요. 가격표고요. 이렇게 돼 있네요. 90분이나 120분 받는 게 더 득이네요. 가격이. 여기는 이렇게 짐도 맡겨주는 것 같아요. 네, 지금 안내받고 있어요. 오, 7번 방. 네. 지금 커플끼리 남편하고 받을 건데 커플룸으로 안내해 주셨네요. 오, 분위기 좋습니다. 안내를 받았고요. 지금 옷 이렇게 갈아입으라고 주셨고, 되게 깔끔하다. 되게 인테리어가 고급스럽습니다. 그리고 룸에 이렇게 바로 옆에 이렇게 화장실하고 샤워실 다 있어요. 끝나고 샤워해도 돼요. 네, 이렇게 옷 갈아입었고요. 저희끼리 있으니까 편하네요. 그리고 여기에 이렇게 카드가 빼대어 있어요. 여기가 이제 한국말 혹시라도 못하시는 분 이제 마사지사 현지분이니까 이 카드를 주면 되는 것 같아요. 약하게, 세게 이런 식으로 카드로 의사소통을 하면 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다 받고 난 다음에 여기다가 이제 그 결과를 <laughs> 넣으면 되는 것 같아요. 네, 마사지사한테는 조금 무서운 것 같습니다. 그럼 마사지 받을게요. 받고 옷 갈아입을 거예요. 네, 일단은 족욕부터 시작하고요. 아이고, 여기 텔레비전이 있네요. 애들하고 같이 왔을 때 이렇게 해도 되겠다. 애들 테이블. 이제 끝났고요. 아까 한시장에서 옷까지 갈아입었습니다. 지금 남편이 어제 그 호이안 갔을 때 마사지가 제일 시원하다고 했는데 오늘은 여기가 다시 넘버원으로 바뀌었어요.
되게 시원하다 그랬고 저도 되게 시원했고 그리고 마지막 10분 정도에 두피 마사지 해주는데 되게 좋더라고요. 네, 그래서 저는 만족스러웠습니다. 여기가 미케해변 근처예요. 그래서 원래는 한시장 근처에 뷰스파라고 있는데 거기도 좋거든요. 근데 거기는 제가 받아봐가지고 이번에 좀 다른 데 이제 비교해보려고 이제 다른 데 이제 좋다고 이제 이렇게 얘기 들은데 한번 와봤는데 여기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일단 분위기가 너무 고급스러워서 그것도 마음에 들고 미케해변 오셨을 때 한번 오셔도 좋을 것 같고 아니면은 미케해변 근처에 호텔 묵으신 분들은 아침이나 밤늦게 화장 안 한 얼굴로 오셔가지고 편하게 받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밥 먹으러 가볼게요. 끝나고 있으니까 음료수랑 과자도 주시네요. 이거 무슨 이거랑 기프트 바우처. 네, 이렇게 옷을 커플 옷으로 맞췄습니다. 시원해 보이고 괜찮은데. 네, 제가 밥 먹으러 온 곳은 코바 반미인데요. 여기 저번에 바나에 갈 때 먹었는데 되게 맛있는 거예요. 그래서 간단하게 먹으려고요. 저녁에 야시장 갈 거라서 간단하게 먹으려고 합니다. 사람이 많아가지고 못 찍었는데 옥수수 우유랑 일단 쿠키 먹고 있어요. 맛있다. 이거 쿠키 맛있다. 저번에는 슈림프랑 비프 먹었는데 되게 맛있었거든요. 이번엔 좀 다른 거 시켜봤어요. 이게 갈릭 포크인 것 같고, 그리고 이게 에그랑 햄 들어간 거. 와, 계란 반숙 맛있겠다. 그리고 이거는 야채랑 과일 들은 건 특이해서 한번 시켜봤습니다. 여기 맛있어가지고 뭐 남으면 싸가면 되니까.
먹으니까 알싸하다.
와, 이거 1번인데 안에 망고도 있고 야채 들어서 상큼한 게 맛있어요. 와, 이거 두 번째인데 되게 부드럽고 맛있다. 네, 이렇게 식사를 끝냈는데요. 와, 여기 진짜 맛있다. 아, 내가 다낭에서 먹은 데 중에 여기가 제일 맛있는 것 같아. 네, 이렇게 아까 코바 반미 집에서 반미 먹고 한 2분 정도 걸으니까 바로 이렇게 다낭 대성당이 나옵니다. 핑크 성당. 여기가 핑크 대성당이고요. 지금 정문 닫혀서 절로 해서 가야 돼요. 네, 이렇게 해서 들어가면 되고요. 와, 엄청 더워요. 엄청 덥고 여기는 볼 게 그냥 딱 핑크 대성당 인증샷, 나 다낭 왔다. 그냥 인증샷 찍기 용 정도? 그 외에 별거 없습니다. 정말 딱 이거. 너무 더워요. 여기 그냥 한국 사람만 대부분이에요. 보이죠? 네, 이렇게 여기 셀카봉 꼭 가져오셔야 돼요. 인증샷. 거꾸로 입고 오면 더 좋은 것 같아요.
커플 옷을 입고 오면 더 좋을 것 같아요. 네, 인사 찍었고 이게 다입니다. 그러면은 대만에 맛있다는 빵집 한번 가볼게요. 네, 여기가 빵집 맛있다고 네이버에 검색했더니 나와가지고 한번 가보고 싶어서 왔어요. 대만 빵집이래요. 진짜 대만에서 봤던 빵 비주얼들이 있네요. 막 이런 거. 약간 버터 맛 나는 그 파인애플 빵이라고 하던가? 오, 제가 빵 덕후여가지고 빵 진짜 좋아하거든요. 가격은 이게 700원 정도, 800원이니까 저렴하다. 그 동남아에는 이런 빵 많이 먹더라고요. 이게 가루가 약간 이렇게 뭐 닭고기나 막 이런 거 막 가루인데 전 별로. 요거 맛있는데. 네, 저 골라봤는데요. 뭐가 뭔지 모르고 먹을 게 많아서 일단 이것만 골랐어요. 이거 파인애플 빵이고 이거는 치즈 대한 카스테라인데 이렇게 파네요. 한 1,300원 해가지고 사봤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빵들은 뭐가 뭔지 몰라가지고 내일 시간 되면 한번 더 와보려고요. 그리고 여기 밀크티도 파네요. 되게 싸다. 1,200원밖에 안 해. 그리고 이런 탄화수도 파는구나. 네, 빵 먹어볼 건데요. 여기 괜찮다. 가격도 싸고 내일 돌아가는 날인데 가기 전에 여기 빵 사가지고 한국에 가져갈까 생각 중이에요. 그럼 먹어볼게요. 그리고 전 빅시마트를 가려고 합니다. 바로 먹어봤는데 제가 대만 그거 카스테라 되게 좋아하거든요. 대만 카스테라. 이거 1,200원밖에 안 해. 괜찮다. 내일 돌아가기 전에 잠깐 들려가지고 사갈까 생각 중이에요. 네, 그리고 저는 이렇게 빅시마트에 왔습니다. 여기는 현지인들이 많이 가는 큰 마켓이고요. 롯데마트는 한국 사람들이 많고 깔끔해서 좋긴 한데 사람이 너무 많아서 오늘 쇼핑은 여기서 하려고요. 여기는 사람이 좀 적어서 좋아요. 아, 너무 덥다. 네, 빅시마트는 이렇게 현지인 느낌이 많이 납니다. 한국 사람이 많지 않고요. 근데요, 살짝 쾌쾌한 냄새 납니다. 대신에 넓고 사람이 롯데마트에 비해서 훨씬 적죠? 그죠? 좀 여유롭게 쇼핑할 수 있고요. 여기 쇼핑 리스트는 제가 영상 따로 만들 거예요. 그래서 그거 꼭 참고해주세요. 그러면 쇼핑 시작해볼게요. 여기 현지 느낌이 물씬 납니다. 케이크, 도시락 같은 거, 옥수수 우유부터 다양한 음료들, 김치도 있고요. 반찬들, 볶음밥, 와, 350원? 그리고 반찬들, 닭고기, 구이, 수산시장이고요. 시식도 있어요. 오, 이거 시식해봤는데 맛있다. 네, 이렇게 상품 많이 있으니까요. 나중에 쇼핑리스트 영상 참고해주세요. 와, 이거 다 사는데 12,000원인가 밖에 안 남았어요. 와, 이거 맛있다고 한 과자라서 먹어보려고요. 그 뭐지? 치즈콘? 콘치즈인가? 그거 되게 진한 맛?
빈컴몰로 갑니다. 빈컴몰도 은근히 되게 럭셔리한, 이곳에서는 꽤 럭셔리한 마트입니다. 네, 이렇게 지금 빈컴마트인데요. 제가 왜 마트 세 군데를 오냐고요? 제가 마트 덕후이고, 그리고 제가 내일 한국에 가기 때문에 가기 전날에 짐을 싸야 되니까 오늘 쇼핑을 다 하려고 합니다. 롯데마트는 한국인들이 많이 이용하기 좋고 종류도 많고 깔끔한 대신에 사람이 너무 많아서 복잡하고요. 빅시마트는 현지인들 위주이고 사람이 좀 적지만 종류도 많고 대신 좀 쾌쾌해요. 그리고 빈마트는 사람도 적고 제일 깔끔합니다. 대신에 종류가 좀 적어요. 세 가지의 단점이 있고 서로 없는 물건도 있고 있는 물건이 있어서 세 군데 전 다 들리는 편이고요. 그리고 제가 쇼핑 리스트 전문이거든요. 예, 그 영상 꼭 봐주시고, 그리고 저는 이번이 다낭여행 두 번째니까 제 스타일대로 이렇게 편하게 여유 있게 잡았고, 만약에 나 마트 말고 나 좀 더 다낭 시내에서 뭐 즐기고 싶어 하시는 분들은 다낭 시내에 좀 고급 이제 미용실 가면은 한 8,000원 정도의 머리 이제 마사지랑 머리 스타일링까지 다 받을 수 있어요. 그거 받으시면 되고, 그리고 아시안파크라고 3시 정도부터 여는 데가 있는데 자유이용권이 12,000, 3,000원? 네, 그 정도 하는데 기네스북에 있는 놀이기구도 있고 관람차도 있고 사진 찍을 때도 이쁜 데 많아서 되게 좋아요. 바나이랑 같은 선월드라는 회사에서 하는 데거든요. 롯데마트 근처니까 만약에 놀이기구도 좋아하시고 좀 야경도 보시고 싶으시면은 아시안파크 가는 거 추천드립니다. 저는 지난번에 다 갔다 와가지고 이번에는 좀 여유롭게 잡았어요. 이거 참고해 주시고 그럼 빈마트로 가볼게요. 네, 이렇게 빈컴몰에 왔습니다. 여기 CGV도 있고요. 여기 좀 꽤 깔끔하고 럭셔리해요. 빈컴몰에는 바타, 뭐 지오다노, 그 다음에 뭐 리바이스 등등 브랜드 상품도 있으니까 참고하시고요. 그럼 빈컴몰 네, 빈컴몰 꼭대기층 가면요, 졸리비도 있고요. 저기 아이스링크장도 있고, 커피하우스, 뭐 BBQ, 그 다음에 막 푸드코트, 그 다음에 모찌, 떡, 크리스탈제이 등 음식점이 되게 많습니다. 여기서 식사하셔도 좋고요. 그리고 2층에 마트가 있어요. 아이스링크. 와, 안 타본 지 진짜 오래된 것 같아. 이상하게 졸리비는 항상 보면 가보고 싶어요. 인증샷. 안녕. 네, 그리고 2층에 빈마트. 여기 이렇게 깔끔합니다. 8시부터 10시까지고요. 네, 여기는 보시면 되게 깔끔해요. 깔끔하고 손님도 없고, 네, 좋아요. 그럼 쇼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빈마트 갔다가 저녁 한 7시 좀 넘어가지고 지금 이제 저녁 먹을 겸 손트라 야시장에 왔습니다.
여기는 먹거리 위주. 근데 우리가 다 아는 먹거리도 있잖아요. 그냥 뭐 망고 주스라든가 아니면은 막 해산물 구이, BBQ 이런 거 팔고 있고, 그리고 이쪽으로 가면 잡화점이 있고요. 그리고 이쪽으로 가면은 이제 주얼리나 아니면 가방, 신발, 옷 같은 게 팔아요. 근데 한 시장에서 파는 디자인도 있고 한 시장에서 못 봤던 디자인도 있고, 가격은 보통 원피스가 5,000원 정도 받고 잘 안 깎아줘요. <laughs> 라탄백도 저 샀는데 한 5,000원 하더라고요. 네, 그래서 여기는 그냥 밤에 덜 더우니까 쇼핑하면서 즐겨 재밌는 것 같아요. 헬리오는 조금 다 어설펐는데 여기는 그래도 쇼핑하기 괜찮은 것 같습니다. 생각보다 괜찮네요. 지금 남편도 지금 벨트 하나 사려고 저도 옷이랑 지금 샀거든요. 벨트 사면은 여기서 이거를 고를 수 있어요. 블링블링한 것도 많이 팔아서. 오, 여기 은근히 재밌어요. 여기 뭐 사 먹고 그 다음에 막 돌아보고 쇼핑하면은 한 두세 시간 충분히 가겠네요. 그리고 옷, 네, 그리 그려주는데 나은이랑 송혜교인 것 같아요. 그리고 먹거리는 지금 아까 말했듯이 이렇게 주스나 BBQ 이런 것들 위주로 팔고 있습니다. 이거는 개구리입니다. 근육맨 같죠? 이렇게 구워주고요. 김밥이랑 김밥 튀김도 있어요. 바로 즉석 요리해주는 데도 많고요. 이렇게 베트남 음식을. 그래서 이런 야외 식탁에서 먹으면 돼요. 와, 먹거리 많다. 저희 사탕수수 하나 먹고, 네, 지금 사탕수수 주스 하나에 500원인데요. 위생은 잘 모르겠어요. <laughs> 아주머니가 아까 손으로 이것저것 만지시던데. 자, 이렇게 만동. 네, 그러면 저희는 좀 걸으면서 용다리를 밤에 구경하고 그다음에 마사지 받으러 가겠습니다. 지금 밤 8시 좀 넘었는데 용다리, 네, 이게 용머리예요. 네, 용다리 구경하고 다낭 야경. 와, 멋있죠? 구경하고 난 다음에 이제 마사지 받고 호텔 가려고 합니다. 마지막 밤이네요. 내일이면 갑니다. 훅훅. 네, 지금은 밤 9시고요. 네, 오늘 마지막에 노아 스파라는 데에서 스톤 마사지 90분 정도 받고 호텔에 가서 짐 싸려고 합니다. 오, 여기서 받을 건데 분위기가 되게 경건한 느낌? 고급스러워요, 어쨌든. 되게 심신이 안정되는 느낌입니다.
이렇게 오늘 하루 일정이 끝났습니다. 호텔 가면 밤 11시일 것 같아요. 그럼 다음날 마지막 일정 봐주세요. 안녕.